자비 없는 칼질님이 일바다.
먹혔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비 없는 칼질님이 와.
맞죠? 첫수했습니다. 왔다. 자, 드래그 차고 나가는 손맛. 우와. <laughs> 우와. <laughs> 차고, 차고. 엄청 크죠? 이거 봐. 우와. 문어 새끼일 수도 있어요. 아이쿠, 찌끄매. 이게 쭈꾸미 사이즈지. 원래 쭈꾸미 사이즈. 히. 들어가라. 히또, 히또, 히또. 우와. 우와. <laughs> 맞아. 우와, 크다.
라이브 방송을 한 시간 반 동안 진행하였습니다.
어? 어, 버퍼 심하다.
하지만 심한 버퍼 때문에 라이브 방송을 종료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큰일 났다.
구명조끼를 입고 잠바를 입었더니 늘 뚱뚱해 보이죠? 저는 수영을 못하기 때문에 구명조끼를 꼭 입습니다.
<laughs> 손가락을, 어, 손톱만을 가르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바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뚜두, 여기는 삼천포입니다. 주말만 되면 요즘 삼천포로 오는데요. 이유인즉슨 주말만 되면 삼천포밖에 갈 데가 없어요. 다른데 요즘 날씨가 너무 안 좋아요. 그래서 주말만 되면 올 수 있는 곳이 삼천포밖에 없, 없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삼 주 연속 내 주말 삼천포에서 쭈꾸미를 잡고 있는데 오늘도 포인트호를 타고 쭈꾸미를 잡으러 나왔습니다. 음, 여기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동출을 같이 했고요. 오늘 재미나게 열심히 쭈꾸미 낚시를 즐기다 가보겠습니다. Let's go!
놓치지 않을 거야. 우와. 그죠? 야, 다리 벌려. 다리 벌려. 벌려. 그래, 그래. 어, 크다. 새카맣다.
우와, 쌍거리.
우와!
우와.
우와, 뭐야?
우와, 쌍거리. 야.
왔다. 왔다, 왔다. 피딩이야, 피딩. 빨리 담궈. 피딩이야. 아, 얘 하나가 꼬여서 못 잡았다. 피딩이야. 왜 올라오는 거야? <laughs> 왔다. <laughs> 쭈꾸미 따위. 안 돼. 두번 봤으면 됐어. 안 돼. 아사리. 유후. 쭈꾸미. 씨. 나 지금 끝보기 하고 있어. 끝보기 하고 있다고. 아! <laughs> 뭐야, 이거. 엄마, 엄마하고 딸인가 봐. 야, 다리 펴. 다리 펴. 안 이뻐. 잠깐만. 다리를 좀 펴. 쌍거리 맞아요. <laughs> 야, 좀 펴봐. <laughs> 다리 좀 펴봐. 다리를 펴야 이쁜데. 야, 오매하고 있으면. <laughs> 다리 펴봐.
뒤도 한 번만 봐주십시오.
잠깐만요. <laughs> 야, 세상에. 거꾸로 물어야 되는 거 아닌가? <laughs> 큰 거에는 큰 게 물고 작은 거 작은 거 물어야 되는데. 욕심쟁이. 나 지난번에도 와갖고 쌍거리 세 번 했어요. 어. 딱 쭈꾸미 같은 사이즈. 야, 내놔. <laughs> 와, 깍 박혔다. 왔다. <laughs> 오랜만에 왔다. 우와.
애게 <laughs> 중간치네. 응?
아, 핏줄.
말주. 말주, 말주. 말주. 내 거. 짜잔, 오늘의 조과물입니다. 지금 쭈꾸미가 불경기예요. 사실 알쭈기 때문에 얘네들이 커요. 큰 알쭈꾸미들 손맛 보시러 오시려면 삼천포 오시고요. 지금은 마리수보다 씨알입니다. 아시죠? 삼천포 선비도 저렴하니까 한 번쯤 놀러 와보세요, 여러분. 여기는 포인트였습니다. 안녕. 안녕, 안녕. 고타마 너구리 오징어 짬뽕, 신라면, 알상당면, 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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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자. 옆에는 컵라면, 옆에는 커피, 율무차, 어, 여기는 원두커피, 여기는 라면, 평양라면 끓여 먹는 기계, 음료수, 음료수랑 빵이랑 빵 잘 되어 있습니다. 삼천포 배들은 다 요렇게 다 잘 되어 있네요.